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김광덕 목사와 함께하는 아침 묵상. 오늘도 존 번연의 거룩한 전쟁, 거룩한 전쟁 쉬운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에, 우리 찬송가 먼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고 찬양으로 시작하고 기도로 시작하고 말씀으로 시작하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삼백칠십 장, 통일찬송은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옛날 육이오 전쟁 후 우리 어머님이 제일 많이 부르시던 찬송이죠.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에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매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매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예, 존 번연의 거룩한 전쟁 십팔 과 은혜에 저항하는 영혼, 은혜에 저항하는 영혼, 오늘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주민들이 디아볼로스에게 임마누엘 왕자가 답변을 기다리고 있다고 전하자 디아볼로스는 불같이 화를 내는 척 했지만 실은 두려웠다. 내가 직접 성문으로 가서 합당한 답을 주겠다. 디아볼로스는 입의 문으로 가서 임마누엘 왕자를 향해 영혼의 도성 주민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로 말을 했다. 오, 온 세상의 주인 위대한 임마누엘 왕자여, 나는 당신을 알며 당신이 위대한 샤다이 왕의 아들이심을 압니다. 왜 나를 괴롭히고 내 것을 빼앗으려 하십니까? 왕자님도 잘 아시듯이 이 영혼의 도성은 제 것입니다. 첫째, 제가 정복했으니 제 것입니다. 정직하게 싸워 정당하게 얻은 제 소유입니다. 강한 자에게서 먹이를 빼앗고 합당하게 잡은 포로까지 구해 줘야 합니까? 둘째, 영혼의 도성이 스스로 제게 굴복했으니 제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제게 성문을 열어줬습니다. 제게 충절을 맹세하고 공개적으로 저를 왕으로 택했습니다. 성을 제 손에 넘겨주고 영혼의 도성의 모든 권력을 제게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혼의 도성은 당신을 거부했습니다.
당신의 법과 당신의 이름, 당신의 형상과 당신의 모든 것을 내던졌습니다. 대신 나의 법과 나의 이름, 나의 형상, 나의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세웠습니다. 왕자님의 장군들에게 물어보십시오. 장군들의 촉구에 대한 회답으로 영혼의 도성이 나에 대한 사랑과 충성을 거듭 표명했다고 말씀드릴 겁니다. 하지만 왕자님과 왕자님의 부하들에 대해서는 언제나 경멸과 모독, 조롱을 표했죠. 왕자님은 흠이 없는 공의롭고 거룩한 분이시니 이곳을 떠나시고 내가 합당하게 받은 유산을 내버려 두십시오. 해설입니다. 마귀의 기만적인 전술이다. 마귀는 그리스도가 누구시며 그가 어떠한 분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혼이 자신의 소유임을 주장하는데 이것은 도둑질을 하고 나서 소유권을 주장하는 것이다. 궤변은 마귀의 전형적인 언어 형태이다. 따라서 궤변을 물리쳐야 한다. 골로새서 이 장 사 절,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디아볼로스는 자기만 아는 언어로 이 말을 했다. 디아볼로스는 모든 언어를 구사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사람들을 그리 쉽게 유혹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 중에서도 그의 언어는 칠흑 구덩이 같은 지옥의 언어이었다. 영혼의 도성은 디아블루스가 하는 말을 이해하지 못했고 그가 임마누엘 왕자 앞에 섰을 때 움츠러드는 모습도 보지 못했다. 오히려 디아블루스가 말을 하는 내내 그가 천하무적의 막강한 세력이라고 생각했다. 그가 임마누엘 왕자에게 영혼의 도성을 빼앗지 말아달라고 애원하는 동안에도 주민들은 누가 감히 그에게 맞서 싸우겠는가라며 거인의 용맹함을 자랑했다. 해설입니다. 그리스도께 궤변을 늘어놓고 다른 한편으로 영혼이 마귀가 옳다고 생각하게 하는 전략이다. 그리스도를 속이고 인간을 속이는 이중적인 전략을 사용하는 것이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매우 헌신적인 신자의 모습을 하고서 교회의 성령을 속였던 것과 같다. 사도행전 오 장 삼 절 말씀. 오늘 말씀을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지만 이, 이 사탄 마귀 귀신의 언어가 다른 거예요. 예? 그래서 누가 참종이고 거짓종인가, 누가 진짜고 가짜인가, 입술의 열매를 보면 대강 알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물질에 대해서 얼마나 탐욕적인가, 이걸 또 보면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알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믿음이 좋고 뭐 믿음이 성장하고 이런 사람 첫 번째 행함 있는 믿음이 뭐예요? 돌로 떡을 만들어라. 사탄아 물러가라. 사람이 예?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예, 그래서 믿음이 좋다 해도 돈, 돈, 돈 하면서 돈을 초월하지 못한 사람들은 제대로 믿음의 입구에서 깊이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말세에는 거짓종들이 많아요. 거짓종들의 에, 특색이 뭐예요? 죽이는 영이에요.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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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 정치인들의 거짓말 보죠? 그래서 에베소 육 장에 보면 뭐라고 말씀했어요? 정사와 권세들이다 그랬어요. 에, 우리는 입술의 열매를 계속 어, 점검해야 해요. 에? 믿음으로 사는 사람, 성령의 사람은 결코 거짓말하지 않고 탐욕스러운 행동하지 않고 어, 욕설하지 않고, 에? 어떤 사람 상습적으로 욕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 진짜 아니에요. 에? 에, 에, 심령에 영 안에 주님을 모시는데 어떻게 입만 열면 그렇게 욕설이 나오고 거짓말이 나와요? 조금만 보면요, 진짜 가짜 다 알 수가 있어요. 에, 오늘은 십팔 과 은혜에 저항하는 영혼에 대해서 마지막 토의 질문 일곱 가지 질문이 있어요. 노트에 적어놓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하시고 오십이 과까지 공부하시면 여러분들은 정말로 특별한 은혜의 사람들이 될 거예요. 첫째, 복음전도에서 주께서 함께 하시는 약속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예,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 중요한 말씀이죠. 둘, 복음전도에 있어서 가장 우선되는 것은 듣게 하는 것인데 이유가 무엇입니까? 듣는 귀죠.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말씀. 셋, 불신자들은 영혼의 안전보장의 근거를 어디에 둡니까? 누가복음 십이 장 십구 절 말씀. 넷, 주께서는 그 영혼이 회개하기까지 언제까지 참으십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 말씀. 어, 다섯째, 회개를 촉구하는 것의 양면성은 무엇입니까?
회개를 촉구하는 것의 양면성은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십삼 장 삼 절 말씀. 여섯째, 영혼이 무지 상태에 있을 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마지막 일곱 번째, 마귀의 기만적인 전술을 어떻게 대적해야 합니까? 골로새서 이 장 사 절입니다. 내일 아침은 영혼을 찾으시는 그리스도 십구 과 영혼을 찾으시는 그리스도입니다. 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또 새 생명 주시고 새 은혜 주시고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게 하시고 기도로 말씀으로 찬양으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은혜에 저항하는 영혼, 오늘 우리들은 악한 마귀의 궤계, 그들의 음성을 잘 듣고 분별해서 우리가 겉길로 가지 않고 사이비 신앙에 빠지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시되 오늘도 성령님 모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종과 함께 하시는 귀하신 종들과 가정과 자녀손들 하시는 일 위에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번 삼월 구일 이십 대 대통령 선거를 특별히 주님께서 주장하시고 인도하시되 한국교회가 지도자들이 전도문을 막는 일을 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하나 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북녘 땅의 동포들 구원하여 주시되 코로나십구가 너무나 지금 극성스럽습니다. 아버지 어찌해야 합니까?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아버지여 재앙 가운데에서 건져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